네.
해골까지만 살짝 빼줘요.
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
처음에. 이, 일. 바닥 두 개.
잠시 후 광역 피해.
세 명 근처에 까시고. 근처에 깔아야지 신기.
보스 도발. 곧 브레스.
머리.
원딜 중에 중첩 없는 사람이 요번에 별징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. 올드하르님 그거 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그거 그렇게 하는 거. 그쵸.
십 중 넣으면 그냥 먹지 마세요. 십 중도 아니야. 한 팔 중?
그게 의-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. 그렇게 하는 거.
잠시 후 광역 피해.
그냥 어차피 중첩 높으면 먹지 말라니까.
아 저거 대상자라서 이중 사이즈 나오면서.
아, 대상자는 무조건 쌓이나요?
전멸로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중첩이 쌓이면서 나올 것 같아요.
그러면 한 팔 중까지만 하고 대상자 때에서 이 중 쌓이는 것까지 생각하면
밀쳐내기.
넉백,
중첩 없어진 분들은 좀 먹어주죠.
잠시 후 광역 피해.
아프지 마세요.
광댐,
아프지 마.
원하지 않는 활중을 먹어버렸네.
곧 브레스.
넉프레스, 세, 광댐 들어와요. 피 없는 사람 보고.
잠시 후 광역 피해.
아프지 마세요. 피 육십 위험해요.
영웅이 죽었습니다.
탱커.
곧 브레스.
세 명 깔려요.
보스 도발. 잠시 후 광역 피해.
아프지 마.
두 개. 이제 세 명
영웅이 죽었습니다.
아프지 마세요.
깔고 넉백이에요. 세 명 깔면서 넉백.
곧 브레스.
자, 해골기둥 쪽으로 넉백 되게 관문 깔아도 되고. 세 명
피 져야 할 것 같아.
넉백. 세 명 나가고. 세 명은 잘 씹으시고.
밀쳐내기.
한번 더 준비. 둘, 하나, 지금.
영웅이 죽었습니다.
디어프 없는 사람 먹고.
잠시 후 광역 피해.
방댐. 바닥.
조심해. 영웅이 죽었습니다.
세 명.
저희 마지막을 여기 다이아 쪽이 맞는 것 같거든요?
브레스.
예.
지금 육성님이 깐 거 요거 바닥 먹고 네임드 다이아 쪽으로 천천히 빼면서 자리 잡죠.
역시
잠시 후 광역 피해.
아, 다이아 바꿔버렸네.
방댐.
여기 별징에서 오는 바닥들 조금씩 원딜이 컨트롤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양옆에 있는 것들은 밀리가 먹고 뒤쪽에서 오는 것들은 원딜이 조금씩 컨트롤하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
세 명 멀리 까세요, 이제. 멀리 깔아주는 게 좋아.
영웅이 죽었습니다.
주변에서 오는 것들 원딜이 컨트롤 해줘야 돼요.
곧 브레스.
머리.
지금부터 대상자 되시는 분들은 구석까지 가서 깔아주시면 돼요.
구석 가서 깔아요.
영웅이 죽었습니다. 위험해요.
이 죽어가지고,
대상자가 중간에
잠시 후 광역 피해.
예.
죽어버리면 예, 예, 예. 힐이 밀리는구만.
곧 브레스.
나 근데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보면서 그냥 하고 있는데
영웅이 죽었습니다.
힐이, <laughs> 회기가 엄청난데.
내가 뭐 워낙 잘하긴 해.
하하.
밀쳐내기.
영웅이 죽었습니다.
농담입니다.
아직 위험합니다.
회복의 기원이랑 치유의 기원만 존나 쓰고 있어요. 근데 그냥 힐이 잘 나오네.